I walk around inside. I walk around at night. I walk around inside.
제가 이제 저도 깜짝 놀랐는데 이십이 차월이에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제 햇수로 치면 저는 이제 올해 삼 년차 에프씨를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삼 년차 정도까지 에프씨를 하면서 나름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재테크에 관해서 고민을 많이 할 거잖아요. 고객분들 만나시면서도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도대체 재테크가 뭐냐? 재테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런 거에 대한 걸 제 나름의 고민을 해보고 결론을 내린 거를 좀 오늘 같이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한 달에 백만 원씩 일 년 동안 적금 붓듯이 저축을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일 년 동안 백만 원씩 부으면 천이백만 원이죠. 이거를 이율 오 퍼센트 가정을 하고 일 년을 부었을 때 일 년 후에 이자는 얼마가 될까요? 천이백만 원에 오 퍼센트 이자가 붙으면 일 년 후에 얼마죠?
계산해요. 오 분 쉽잖아. <laughs>
던지세요.
육십만 원.
<laughs> 지금 지점장님도 던지시는데 던지세요.
삼십만 원.
<laughs> 삼십만 원.
잠시만.
경매인가요? <laughs> 보통 육십만 원? 이라고 고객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세요, 실제로. 근데 사실은 삼십만 원입니다. 왜 이럴까요? 신입분들 아시나요?
매달 매달 원금을 쌓아가서.
매달 매달 원금을 쌓아가서 그 부분도 맞아요. 일 년치 제가 적금 붓듯이 붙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은행에서 적금 이자의 비밀이라고 제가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가 한 달에 백만 원씩 넣으면 첫 달에 들어간 백만 원은 일 년치 오 퍼센트 이자를 다 받습니다. 그 다음 달에 들어간 건 십일 개월만 거치를 하죠. 그러니까 십이분의 십일 곱하기 오 퍼센트 해서 십일 개월치 이자만 붙는 거예요. 점점 이자가 줄어들어서 마지막 한 달, 마지막 달에 십이월 달에 들어간 백만 원은 십이분의 일 곱하기 오 퍼센트, 한 달치 이자만 붙기 때문에 결국 붙는 이자는 점점 줄어들고, 그래서 약 삼십만 원 정도의 이자를 받게 되는 거고, 여기에는 이자 소득세는 빠져 있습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 빠져 있죠. 그것까지 뺄 경우에 실제로 수령하는 건 오 퍼센트의 금리가 아니라 약 일 점 팔육 퍼센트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거 빼고 일단 간단하게 삼십만 원만 얘기를 할게요. 그럼 숫자놀이 한번 해볼게요. 백만 원 곱하기 두 배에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저축을 한다. 그러면 일 년 후에 이자는 얼마가 될까요?
육십만 원.
네, 그때 육십만 원이 되겠죠. 한 번만 더 할게요. 이백만 원 곱하기 두 배, 사백만 원씩 매달 저축하면 일 년 후에 이자가
백이십.
네, 백이십만 원. 일 년에 이자가 백이십만 원 붙었다라는 건 한 달에 십만 원꼴로 이자가 붙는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이때 고객분들한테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고객님, 한 달에 사백만 원 저축하는 게 쉬우세요? 십만 원 소비 줄이는 게 쉬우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다들 <laughs> 이렇게 웃으십니다. <laughs> 이렇게 웃어요. <clears throat> 물어보세요. 주변에 사백만 원 저축하는 분들 있으세요?
네.
있으시고. 본인은 하세요? 못 하시고. 있으세요, 또 주변에? 저는 못해요.
저축하, 저축하기 위해 일합니다.
있으시고. <laughs>
아, 다른 건
야,
미라 언니 같은 경우는 그런 케이스.
저축하는구나. 애 낳으면 못해.
근데 정말 보세요.
<laughs> 애 낳으면 못해.
여기 지금 대략 한 이십 명 좀 안 되는 인원이 있어요.
나도 했어, 옛날에는.
근데 이 중에 누구는 사백만 원 저축을 하고요. 그 중에 한 명, <laughs> 한 분 계시고요. 나머지들은 사실 사백만 원씩 저축하는 건 쉽지 않아요. 근데 한 달에 소비 십만 원 줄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생각해보세요. 남자분들 술 한두 번만 안 드시면 십만 원 금방. 그죠? 담배를 한 달 안 피면 한 달이 뭐예요? 한 이 주만 안 펴도 금방. <laughs> 결국은 재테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하이소울은 뭔가? 결국은 모든 재테크의 출발은 내 소비를 통제하는 것부터 시작을 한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우리가 자산관리를 하면서 고객들한테 해야 되는 건 그 고객들의 소비를 통제하고 나아가서 저축과 그런 자산관리, 전체적인 통합적인 자산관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자, 질문이 굉장히 도발적이에요. 사억 칠천만 원 벌게 해드릴까요?
네.
네. 사억 칠천.
좋습니다.
들으시는 분들은 에이 이래요. 제 고객분들 진짜 에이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말라고. 아, 말이라도 한번 벌어보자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시작할게요.
아이엔지 입상.
어, 괜찮네요.
<laughs>
<laughs> 이거 좋네. <laughs> 입사해. <laughs> 자, 살면서 인생의 필수 자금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서른 살 가정해서 부부 합산 기준으로 가정을 했을 때 비상자금이 약 천만 원 정도, 주택자금 이억 원, 자녀 교육자금 이억 삼천만 원, 애 둘 키울 때 이 정도 실제로 들어간다고 하죠. 자녀 결혼자금, 노후자금 요렇게까지 계산을 했을 때 어, 보세요 한번. 다른 것들은 사실 뭐 필요하지. 집은 있어야 되잖아요. 애들도 키워야 되고 내 노후도 생각해야 되고 국민연금이 괜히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이 비상자금 과연 반드시 필요한가? 반드시 필요할까요?
네.
네.
아, 교육이 잘 됐어. <laughs> 이 비상자금 천만 원에 대해서 일부 어떤 분들은 음, 굳이 꼭 있어야 되나? 내가 돈 계속 버는데? 이런 분들이 계시고, 아, 꼭 필요하죠. 혹은 글쎄요 라는 분들이 계세요. 그걸 위해서 만든 자료인데, 자, A와 B가 동시에 한 달에 백만 원씩 저축을 해서 돈을 모으기로 했어요. 삼 년 후에 A는 매달 백만 원씩 저축을 해서 이율 이 퍼센트의 적금을 부어서 삼천칠백만 원을 만들어냈습니다. B는 삼 개월 열심히 부었는데, 아, 불사. 우리 인생은 항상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오잖아요. 카드에 빵꾸가 났어요. 카드가 빵꾸가 나면 여러분 적금을 깨시겠어요? 대출을 받으시겠어요?
적금.
보통 적금을 깨요. 그쵸? 적금을 깼습니다. 카드 메꿨어요. 다시 시작해야 돼요. 삼십삼 개월 만에 A와 똑같이 삼천칠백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매달 뭐 직장인들이니까 사실 저축하는 양을 늘리는 건 불가능해요. 좀 힘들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수익률로 승부를 봐야 되는데 이 수익률이 과연 몇 퍼센트여야만 삼 년 후에 똑같이 삼천칠백만 원이 만들어질까? 몇 퍼센트나 될까요? 성재 씨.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몇 프로? 몇 프로일까요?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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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십이 퍼센트?
십일, 십이 퍼센트 정도.
실제로는 음, 지금 계산 약 십일 퍼센트 정도. 왜 수익이 나야 삼천칠백이 만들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고작 삼 개월밖에 차이 안 나는데.
원금이.
그죠? 원금과 장기적으로 이율이 붙는 거에 따른 차이겠죠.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십일 퍼센트 요즘 상품 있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있으면 뭐해요? 중간에 깨는데. 삼 년짜리 들어놓고 십일 퍼센트 삼 년짜리 들어놓고 중간에 깨는데. 그럼 이 십일 퍼센트 수익이 무슨 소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생의 사실 불상사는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늘 오는 거기 때문에 그걸 대비해서 이 비상자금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고객분들이 일을 꾸준히 하면 괜찮은데 하다가 예기치 못하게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 결혼하면서 경력 단절되는 경우 있어요. 아니면 남자분들 이직하시기 전에 한 이, 삼 개월 일 잠깐 쉬는 기간 그런 기간들이 있어요. 실업급여 받으면 다행인데 못 받을 경우 대비해서 내 이, 삼 개월 정도의 생활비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 저는 이거를 씨엠에이로 많이 얘기를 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얘기하고. 자, 그럼 비상자금은 클리어 되셨죠? 나머지 그렇다 치는데 노후자금 칠억 이천만 원. 보시면 고객분들이 이렇게 많이 필요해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이 칠억 이천만 원 어떻게 산출됐을까요? 매달 부부 합산 기준 육십 세부터 이십 년 동안만 쓴다고 생각을 하고 팔십 세 정확히 죽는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한 달에 삼백만 원씩 쓴다고 가정을 하면 정확히 칠억 이천만 원이 나와요. 부부 합산 기준으로. 근데 요 삼백만 원이 지금 기준의 삼백만 원이 아니겠죠.
네.
우리가 지금 삼십 대, 이십 대인데 지금부터 삼십 년 후에 우리가 연금을 탈 때는 이 삼백만 원의 가치가 물가상승률 때문에 약 백오십만 원 정도의 가치를 할 것이다. 그거에 대한 염두를 두고 그러면 이 삼백만 원도 사실 충분한 금액은 아닌 거예요. 그냥 밥만 먹고 사는 정도? 애들한테 손 안 벌릴 정도? 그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금액을 다 더하면 얼마냐? 십이억 육천만 원이에요. 많아요. 십이억 육천 딱 보여주면 어제 제 고객이 <laughs> 또 이래요. <laughs> 저 어떻게 모으냐고. 야, 내가 살면서 내 수중에 일억은 모을 수 있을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 기계학자인데. 말로라도 한번 모아보자. 뭔들 못하겠느냐. 시작해봤어요. 저축하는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토끼를 키우시는 분들이 있고요. 거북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계세요. 토끼를 키우시는 분들은 대략 대한민국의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토끼 키우시는 분들은 일단 지금 당장 급한 거부터 빨리빨리 처리하는 스타일들이에요.
비상자금 천만 원을 짧게 삼 년 동안 한 달에 이십오만 원씩 모으고요. 주택자금은 한 달에 약 백팔십만 원 정도씩 모읍니다. 자녀 교육자금을 또 한 달에 삼사십만 원씩 모으고요. 아, 백이십만 원, 백사십만 원이네요. 그리고 자녀 결혼자금을 또 백사십삼만 원씩 열심히 모아요. 자, 오십오 세에 애들 다 출가시키고 끝났어요. 그럼 이제 뭐가 남았죠?
노후자.
아까 그 칠억 이천만 원. 그거 오 년 동안 모으려면 한 달에 천만 원씩 저축해야 돼요. 이분들, 토끼 키우시는 분들은 오십오 세에 은퇴하면 이분들 인생에 무슨 일이 생길까요?
죽어야지.
<laughs> 극단적이야, 사람이.
폐지 줍는 거예요. 폐, 폐지 줍는 거예요.
<laughs>
폐지를. 폐지를 줍는 거지.
오십오 세, 육십 세, 요즘 정년 다 지키는 회사 본 적 있으세요?
아니요.
네.
육십 세까지 일하면 다행이라는 거예요. 육십 세까지 일하면 다행이고, 저희 아버지는 뭐 오래 계속 이제 일을 하고 계시긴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이미 육십 세 정년. 그때까지 일하면 다행인데 정년 퇴임 날짜는 점점 빨라져요. 오십오 세, 오십 세에 은퇴를 하게 되면 애들 결혼도 못 시키고요. 자기 노후 자금 꿈도 못 꿔요. 이런 상황에 은퇴하게 되면 결국 자녀들한테 손 벌려야 되는 거죠. 이런 분과 거북이 키우시는 분들은 느긋해요. 일단 오래 준비해야 되는 것부터 지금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준비하시는 스타일이에요. 계단을 쌓듯이. 요 노후자금 연금 한 달에 한 칠십만 원 정도씩 열심히 오랫동안 모읍니다. 애들 결혼자금 지금부터 한 십사만 원씩 모으고요. 결혼자금, 아니 결혼자금, 교육, 요거 교육자금을 한 달에 한 오십만 원씩 모으고요. 주택은 여러분 마흔 살에 집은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조금 짧게 모아요. 한 달에 백이십만 원씩. 젊을 때 많이 버니까. 그리고 요 비상자금은 어차피 단기간 안에 끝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삼 년 짧게 모읍니다. 이분들은 오십오 세에 은퇴하면 이분들 인생에 대단히 큰일이 생길까요?
아니요.
많이 준비되어 있으시죠?
네.
적어도 자녀한테 손은 안 벌려도 되겠죠. 그러면 결국은 보세요. 육 퍼센트 수익률을 가정했을 때예요. 복리 수익률. 그러면 위에 분 같은 경우는 십이억 육천을 만드는데 원금 십억 사천만 원이 있어야 이자 포함해서 십이억 육천이 만들어지고요. 거북이 키우시는 분들은 원금 오억 칠천을 가지고 십이억 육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수익률만 잘 따라준다면요. 두 개의 차이가 정확하게 사억 칠천만 원이죠. 우린 지금 앉은 자리에서 사억 칠천을 번 거예요. <laughs> 이런 반응 좀 바람직하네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볼게요, 한번. 어, 결국은요, 우리 임금은 계속 올라요. 그쵸?
네.
뭘 해도 어차피 임금은 계속 올라요. 나이도 들었고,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뭐 숙련도라든지 그런 걸 따졌을 때. 근데 토끼 키우시는 분들은 한 삼 년 되게 좋아요. 이백 벌면 그 중에 이십오만 원 저축하고 백칠십오만 원 쓰면 되거든요. 술 먹고 놀러 다니고 여행 다니고 근데 서른세 살부터 본인이 저축한 만큼, 아, 본인이 저축했던 만큼만 쓰고 썼던 만큼, 생활비 썼던 만큼은 다 저축을 해야 됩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백칠십오만 원 한 달에 생활비 쓰던 사람이 백팔십만 원 저축해야 돼요. 갑자기. 준비 없이. 가능할까요?
아닌데?
여러분은 가능하세요? 저는 못해요. 시간이 지나면서 애는 애대로 키우는데 이거 교육자금이잖아요? 애 키우는 분들 주변에 되게 많으시죠? 여유 있으시던가요? 없어요, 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돈 들어갈 때는 많고 이 중간에 아파버리면 더 큰일 나요. 늘 항상 살면서 여유가 없으신 거예요. 처음 삼 년 빼고. 그럼 거북이 키우시는 분들? 처음 삼 년 되게 힘들죠, 당연히. 월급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버는데 그중에 팔십 퍼센트 저축을 해야 되니까 되게 힘들어요. 근데 그래봤자 삼 년이라는 거예요. 삼 년 지나면 이십오만 원 비상자금 저축한 거 끝났으니까 임금도 올랐고 그거만큼 여유로워지고요. 주택 끝나고 나면 또 그거만큼 여유로워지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여유로워지는 삶을 살게 돼요. 둘 뭐가 차이죠? 처음 삼 년. 제가 제 고객분들한테 그래요. 최근에 그 나이가 좀 있으신데 사회초년생인 분을 이제 만나 뵀는데 에이피 할 때 제가 이걸 말씀을 드렸어요. 선생님, 초반 삼 년에 사회초년생이시니까 제가 그냥 아주 클리어하게 말씀을 드리겠다. 선생님께서 초반 삼 년에 재테크 습관을 어떻게 들이시느냐에 따라 선생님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저와 함께 하시죠. 라고 저는 에이피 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삼 년의 차이가 결국은 평생의 차이를 만들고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그래요. 이건 재테크에도 통용이 되는 말이에요. 처음 초반에 삼 년 재테크 습관을 잡으면 그게 평생 달라지는 거예요.